즉 우리가 표현 표현을 하면 요 놈이 절대로 영이 아니죠. A의 절대값이라는 것은 에이디 빼기 비씨 값이니까 여기 일이 나오기 때문에 절대로 영이 아니죠. 그래서 요 I 역시 요 집합의 원소이고 A에다가 I를 곱하고, 그쵸? I에다가 A를 곱해도 항상 A가 되는 이 I가 행렬은 원래 존재하고 있죠. 그쵸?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 I, 즉 지엘 이 R이라는 요 집합에 속하는 행, I라는 행렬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. 즉, 이 말은 뭐다? 항등원이 존재한다. 이런 얘기죠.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. 각각의 모든 원소가 역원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여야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각 A, G, L, 자, 이, R에 속하는 요 행렬 A에 대해, 자, 요 행렬 A가 역행렬을, 그쵸? 역행렬을 가지는 행렬이죠. 그러면 우리가 알기로 행렬 A의 역행렬은 A 인버스인데 그 역행렬의 역행렬은 또 뭐죠? A 자신이죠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행렬 A가 역행렬을 가지면 A의 역행렬 역시도 역행렬을 가지죠. 그러니까 A의 인버스는 정칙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. 역행렬을 가진다는 사실을. 그리고 우리는 행렬 A에다가 A의 인버스를 곱하거나 A 인버스다 A를 곱한 것이 항상 항등 행렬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렇게. 자, 무슨 말이겠죠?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서 A의 인버스라고 하는 놈이 요 정칙이기 때문에 A inverse 역시 지금 지엘 이 R의 원소죠. 그렇죠? 요, 요 집합의 원소인 A의 인버스가 요 놈을 만족하는 A 인버스가 존재한다는 거죠. 자, 이 말은 각 원소가 원소에 뭐가 있다? 역원이 있다는 얘기죠. 각 원소의 역원이 존재한다. 자, 무슨 말이겠죠? 그러므로 우리는 뭐라고 할 수 있죠? 지엘, 자, 이 R이라는 요 집합은, 그죠? 요 집합 콤마, 자, 곱셈이라는 연산, 요 놈은 뭐가 된다? 그렇죠? 군이 된다는 거죠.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. 이런 얘기죠. 군이다.
자, 무슨 말 알겠죠? 그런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요, 요 놈은 아벨군은 못 되죠. 그죠? 아벨군은 안 되죠. 왜냐면 행렬은 곱셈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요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아벨군은 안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셔야 된답니다. 자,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자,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예제 팔 번 문제는 우리가 칠 번하고 비슷하죠. 그죠? 거기도 역시 행렬을, 그쵸? 행렬을 원소로 하는, 그죠? 그런 집합인데, 자, 그 집합지는 아벨군을 이름을 보이고 이 군의 항등원과 각 원소의 역원을 구하라 그랬죠. 자, 요거는 여러분 선생님 풀긴 풀어주는데 여러분이 먼저 한번 풀고 강의를 멈추고 풀고 난 뒤에 선생님 풀이를 여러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예제 팔 번 여러분 문제 다 풀어보셨죠? 자, 같이 한번 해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우리가 요 집합지의 원소인 일, 제로, 에이 일이라고 하는 요 원소는 일단 요 놈의, 그죠? A의 절대값이, 자, 요렇게 일, 일 곱하기 일에서 영을 빼면 일이니까 적어도 여러분 영이 아니죠. 그죠? 영이 아니므로 요 행렬 A는 정칙이죠. 그죠? 자, 그러면 요 집합지는 정칙인 이 곱하기 행렬을 모아놓은 집합이라고 하면 우리가 금방 위에서 풀었던 예제 칠에 의해 정칙인 이 곱하기 행렬을 모아놓은 집합은 뭐라 그러죠? 위에서 군이라고 그러죠. 그죠? 요 예제 칠에 의해, 요 예제 칠에 의해 일단 요 G, 그죠? 요 곱셈 연산은 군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. 자, 또 우리가 자, 또 임의의 모든 일이 되고 임의에 대해서 상관없죠. 요 집합지에 속하는 두 행렬, 임의의 두